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다시 한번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라라라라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라라라. 아멘. 네. 예, 다음은 이제 생명 주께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도 같이 해보시죠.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예. 우리 생명 주께 있네는 다 같이 박수로 처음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생명 주께 이 계속 증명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다 같이 이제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다시 한번 생명 주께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생명 다해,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다 같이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생명 다해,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다시 한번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다시 한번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마지막으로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다시 한번 주 안에, 주 안에 있네. 주께.
하나 둘 셋 나오네. 네,
집사님, 근데 인이어 이어폰 혹시 없으세요? 아,
하나 둘 셋.
혹시 줄로 된 이어폰 있으신 분 계실까요? 줄로 된 이어폰. 줄로 된 이어폰 혹시? 여기 계시대, 계시대. 저기 계시대. 양승규 집사님, 여기 줄로 된 이어폰 앞으로 하나 좀 보내주세요. 집사님, 우리 생명 주께 있네 조금만 더 빨리 좀 가능할까요? 예. 예? 지금보다 조금만. <laughs> 예. 예? 그냥 예.
목사님, 저 이거 소리
저 장세영 집사님 좀 전해주세요. 네.
예, 소리 조금만 켜주세요.
예. 됐습니다 이제.
그 생명 주께 있네 처음에 네 마디는 그냥 박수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네 마디 다음에 이제 생명 주께 있네 찬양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 아, 준비되셨어요? 아. 예, 우선은 그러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가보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 다시 한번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네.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예수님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다시 한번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 예수님 기뻐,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다시 한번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다시 한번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예. 목사님, 여기 키보드 인이어 지금 좀 가능할까요? 그 이어폰 지금 가져오셨거든요.
나 다리가 이게 여기가 아 저기 딱 구멍 들어가.
예? 아직 안 돼요. 예, 아직 안 돼요. 예. 다음은 기대해 볼 건데요. 우리 아이들 같이 해볼까요? 네, 기대. 네네네. 두 분이 이렇게, 네네네. 예.
하이 할 거야, 하루 할 거야. 빨리 빨리. 같이 여기서. 그래, 우리 다은이도 빨리 다 와. 다 여기 앞에. 자, 쓰세요. 자, 잘 잡아. 같이 같이 여기도 같이 이렇게 같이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자, 하이리도 같이 이렇게 잡을 수 있지? 나은이가 딱 잡을 수 있지? 앞에 봐, 나은아. 딱. 자, 자.
준비되셨나요? 기대? 기대 1절은 아이들이랑 피아노랑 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멘트하고 2절 간주부터 다시 이제 반복할 때 간주부터 이제 세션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준비되시면, 네. 얘들아 준비됐지? 준비하고, 네, 오케이. 가시죠. 하나, 둘, 셋, 넷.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향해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둘, 셋, 넷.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 박수. 예, 우리 다 같이 이제는 아이들의 노래에 맞춰서 우리 함께 손을 잡고 기대 찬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복음업한 주님 우리 안에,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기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 주님 우리 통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 너를 통해 하실 일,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우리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우리 통해 하실 일 기대. 아멘. 예. 예, 그래서 이제 전반부 찬양 끝나고요. 예. 인사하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이어서 저녁 집회 찬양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하겠습니다. 예. 성희 집사님. <laughs>
안 들리지? 안 들리는 거 뭐.
정준현 집사님, 아이들 기대 한번 하고 인사하고 이제 들어갈 거거든요. 그때 이제 우리 싱어분들한테 마이크 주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아이들이. 네, 네. 예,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갑자기 커졌다.
언니만 하고 있어서 그래. 이게 그냥 하는 거랑 저게 나오면 이제 안. 아니야.
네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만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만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아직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함께 빚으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다시 한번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